두 분에게 대전 시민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마음의 박수 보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초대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전에 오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한 1시간 정도 전에 도착했습니다.
아, 네, 제가요, 아까 대기실에서 제일 먼저 뵀던 분들이 이 두 분입니다. 그래서 뵙자마자 제가 했던 멘트가 하나 있어요. 저의 진심이었거든요. 기억나세요?
네, 실제로 보니까 더 <laughs> 네, 이 뒤에
그렇죠! <laughs> 맞아요. 정말 실제로 보니까요, 두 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 한마음 한 뜻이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두 분 먼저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듀오 사이로입니다.
싱어송라이터 듀오 사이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와, 싱어송라이터 하면서 화음을 넣는데 이 모습까지도 참 멋지네요. 동감하시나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박수 많이 보내면 좋아요. 우리 사이로 분들도 힘이 나고요. 여러분들도 또 춥잖아요. 예, 몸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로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사이로는 어떤 팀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는 이제 동갑내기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남성 듀오고요. 네, 같이 곡을 쓰면서 네, 싱어송라이터 겸 같이 노래를 또 같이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 사이로라는 팀명이 궁금해요. 사이로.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여러분들은? 저는 공간 사이로? 네. <laughs> 여러분들은요? 사이로 하니까 떠오르는 생각. 아, 벌써 사전조사를 하고 오셨나봐요. <laughs> 팬클럽 여러분들인 것 같은데요. 사이로가 어떤 팀명을 가지고 있는지 의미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팀명 사이로로 활동하고 있고요. 사이로는 숫자 4, 1, 5를 의미하고 있기도 하고, 이제 이걸 이제 한글로 이제 재밌게 해서 사이로라고 해서 이제 뭐뭐 사이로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기도 했고요.
오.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기는 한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여기 있는 제 파트너 현승이랑 저랑 태어난 연도와 생일이 같아요.
아, 진짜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나온 건데, 우와.
오.
<laughs> 네, 생일이 같고 이제 태어난 연도도 같은데 이제 97년생 4월 15일생이거든요.
<laughs> 우와.
그래서 이제 그냥 현승이랑 말장난식으로 팀명 그냥 사이로로 하자, 사이로로 하자 하다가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팀명이 사이로가 됐고, 거기서 좀 더 재미를 부여해서 사이로가 됐습니다. 네.
네, 사이로. 혹시 또 다른 팀명을 원하진 않으셨어요? 사이로 말고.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네, 아무래도 그 생일이 같은 걸 알다 보니까 그게 네, 의미를 부여해서 가장 특별한 것 같아서 네, 그 이름으로 했습니다.
네. 의미를 부여해서. <laughs> 확고하네요. 혹시 여러분들 사이로 팀들에게 궁금한 사항 혹시 있어요? 제가 대신해서 질문해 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점?
예, 손을 번쩍 들어주셨습니다. 아니, 제가 아까 무대 뒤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예, 시민 여러분들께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미리 마음에 준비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딱 한 분 손을 들어주셨네요. 자, 어떤 궁금한 점이 계신가요? 아, 대전에 온 소감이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본인은 어디에서 오셨나요? 대전이요. <laughs> 본인은 대전 어디 좋아하세요? 이곳이요? <laughs> 예, 친남도 쪽을 좋아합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자, 두 분은 대답을 해주시죠.
네. 오늘 태어나서 대전에 처음 와봤는데 네네.
아, 정말요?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둘러보고 가고 싶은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아니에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네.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께서 안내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같이 도움 주실 거죠? <laughs> 예, 대전의 숨은 곳곳 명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손을 잡고 따뜻하게 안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은?
네? 아, 저도 대전이 진짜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좀 이거 보고 되게 재밌었거든요.
맞아요. 새로운 세계에 온 것 같죠?
네, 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된 것 같다. 맞아요. <laughs> 저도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공주 옷을 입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막 들었어요. 내일은 그렇게 입고 와야겠네요. <laughs> 예, 대전에 온 소감에 대해서 여쭤보셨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세요? 사이로 팀에게 저 이거 궁금해요 하시는 분. 예, 지금 아니면 또 시간이 없습니다. 오, 우리 스태프분들께서 혹시 궁금한 사항 있나요? 예, 손들 들어주셨어요. 흔들흔들. 예, 어떤 질문이 있나요? 아, 어디에 거주하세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어디에 사세요?
네, 저희는 현재 서울에서 지금 현승이랑 같이 작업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서울에서 거주하고 있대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대전에 오늘 두 분이 처음 방문했다고 합니다. 진짜 의미 있고 뜻깊은 하루가 되신 것 같아요. 혹시 대전 시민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여기 오게 돼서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네, 사이로라는 팀 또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제 인스타 계정으로도 숫자로 415 오피셜로 이제 같이 인스타를 하고 있거든요. 잉크랑 한 번씩 팔로우도 눌러주시면 네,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여기서 그냥 서울로 가기에는 아쉽죠. 노래 듣고 싶은데 혹시 준비된 곡이 있나요?
네, 뒤에 몇 곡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박수로 계속해서 감미로운 목소리 청하겠습니다.